안녕하세요, 파린입니다. 오늘은 2월달 가계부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는 현재 조기 은퇴하고 제주도에 내려와서 제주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6살 아이가 있는 3인 가족이고요. 저희가 제주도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김치 외에는 지금 지원받고 있는 건 없고요. 오늘은 2월 가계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저희 영상이 조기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우선 가계부를 고정지출과 변동지출, 비정기지출로 나눠봤고요. 비정기지출의 경우에는 매달 편차가 매우 크고 각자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 금액은 제외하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 고정지출로 들어가 보자면 고정지출의 주거비 항목으로 가볼게요. 저희는 현재 제주도에서 월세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보증금 1000에 연세 1200만 원의 계약을 하고 살고 있는데, 연세는 제주도에서 쓰이는 시스템으로 1년치 월세 비용을 한꺼번에 지불하는 걸 말해요. 그랬기 때문에 저희는 실결제 비용은 지금 따로 들어가는 건 없지만 그래도 월세 금액으로 나눠서 책정한 금액으로 100만 원을 책정을 해봤고요. 이제는 가스비 항목으로 넘어가 볼 건데, 가스비는 16만 150원이 나왔습니다. 제주도는 보통 LPG 가스를 많이 사용하는데 그 단가가 매우 커가지고 이 비용이 좀 많이 들긴 했는데, 이제는 앞으로 저희 난방을 트는 시기는 많이 지나가지고 이 금액이 아마 이번 연도 가장 큰 가스비 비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6만 150원이 나왔고요. 관리비로 넘어가 보면 원래는 저희가 이 집을 계약할 때 그 집주인 사장님께서 관리비를 한 8만 원 정도 책정을 해주시고 이 금액을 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막상 이렇게 운영을 해보시니까 아직까지 관리비 부분에서 드는 비용이 없으시다고 받지 않겠다고 하셔가지고 관리비는 빵원입니다. 수도세로 넘어가 보면은 수도세는 43,000원이 나왔어요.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제가 지난달에도 38,000원인가 그 정도가 나와가지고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어느 분께서 너무 수도세가 많이 나오는 것 같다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이번 달 것도 고지서를 받아보니까 너무 금액이 큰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장님이랑 그 계량기나 이런 걸 다 확인해 보니까 누수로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달부터는 이 금액보다 훨씬 더 적은 금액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기세 부분을 넘어가자면 50,770원이 나왔는데요. 저희가 여기 이사와서 전기세는 항상 5만원대 정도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겨울이라서 전기장판을 쓰고 있어서 이 정도 나왔고, 앞으로도 이 정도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험료와 청약으로 넘어가 볼 건데, 보험료에는 남편 보험료로는 98,208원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저희가 원래 남편 보험이 하나 더 있었어요. 한 15만원짜리가 하나 더 있었는데 그게 다 만기가 되어가지고 그 금액은 제외하고 현재 남편 보험료로는 98,208원이 나가고 있고요. 제 보험료로는 112,170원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운전자 보험으로 10,000원이 나가고 있는데, 저희가 원래 운전자 보험을 들고 운전을 한동안 안 했었어요. 그래서 이걸 해지를 해야지 했었는데, 제가 올해 목표를 운전을 기본값으로 하는 걸 목표로 잡았고, 그리고 틈틈이 요즘은 운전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유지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 보험으로 넘어갈 건데, 아이 보험료는 41,930원이 나왔어요. 저희 아이가 여자아이라서 요 정도 금액이 나왔고, 남자아이였을 때는 좀 더 큰 금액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건강보험료로 넘어갈 건데, 건강보험료로는 203,870원을 책정했고요. 이 금액은 임의가입 제도 금액으로 책정한 금액입니다.
임의계속가입제도란 직장에서 납부하던 보험료보다 지역 보험료가 더 많은 경우 퇴직 전에 본인이 부담했던 보험료만 낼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다음은 주택청약인데요. 저희가 10만원씩 지금 들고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현재 뭐 집이 있어서 이걸 언제 쓸진 모르겠지만 그냥 적금 개념으로 10만원씩 청약을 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통신비로 넘어가 볼 건데, 통신비에는 TV와 인터넷 비용이 있어요. 29,400원이 나가고 있고요. 남편 핸드폰 비용으로는 61,840원, 그리고 제 핸드폰 비용으로는 44,590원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교육으로 넘어가 볼 건데요. 아이 어린이집 비용으로는 67,000원을 지불하고 있어요. 저희 아이가 지금 현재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데 그 어린이집에서 음악이랑 체육, 미술 이런 특별활동 비용으로 67,000원이 나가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스럽게 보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학습지로 보자면 89,000원이 나가고 있어요. 아이가 윙크라는 학습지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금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변동지출로 넘어가 볼 거예요. 변동지출에는 크게 생활비와 용돈으로 나눠줄 수 있는데 제 생활비 항목으로는 외식비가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생활비 항목에 외식비, 식비, 생필품, 문화생활비를 다 포함해서 한꺼번에 알려드렸었는데 이제 영상을 좀 더 세분해서 알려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나눠봤고요. 외식비로는 40만 4,837원을 썼습니다.
저희가 좀 많이 썼죠. 왜냐면 저희가 현재 회사를 다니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매 끼니를 직접 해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많이 들고 있기도 하고, 저희가 카페 같은 비용도 다 포함된 금액으로 48만 4,837원을 사용하고 있고요. 식비, 장본 식비 비용으로는 43만 3,730원이 나왔어요. 저희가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마트에 가서 크게 한 번 장을 보고, 그 다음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시장에 가서 야채를 구매하는 패턴으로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매번 구매를 하면 한 요 정도 금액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생필품 비용으로는 11만 2,260원이 나왔습니다. 저희는 보통 생필품들을 쿠팡으로 많이 시켜요. 저희가 로켓 와우 회원이면 제주도도 쿠팡이 다 무료 배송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생필품들은 보통 쿠팡을 이용해서 많이 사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주유비로 넘어가 볼 건데, 주유비는 6만 원이 들었어요. 저희가 이번에 주유를 이번 달에는 한 번밖에, 2월 달에는 한 번밖에 주유를 하지 않았는데, 저희가 2월 달에는 많이 걸어 다니기도 했었고, 그리고 이 집 주변만 차 타고 다니기 때문에 주유비가 따로 별도로 많이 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6만 원 정도가 나왔고, 문화생활비는 지불한 돈이 없는데, 저희가 지금 제주도민이다 보니까 무료로 갈 수 있는 관광지가 엄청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화생활비는 빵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의복과 미용으로 나눠볼 건데요. 83,400원이 나왔어요. 요 금액에는 아이 옷이랑 아이 신발, 그리고 남편 운동복 하나랑 제 머리 커트하는 비용이 포함돼서 요 금액이 나왔고요. 병원비로 넘어가자면 저희는 22,900원이 나왔습니다. 저희 아이가 이번에 코감기가 있어가지고 그 병원에 갔던 비용이랑 그 상비약 몇 개가 부족해가지고 그것 좀 사다 놓느냐고 이 정도 금액을 지불을 했고요. 그리고 용돈으로 넘어가자면 남편 용돈으로는 20만 원을 책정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 남편 용돈에서 쿠팡이나 지니 뮤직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요. 제 용돈은 아동수당, 나라에서 10만 원씩 아동수당 받는 게 있어요. 그걸로 제 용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따로 적어 놓은 건 없고요. 그리고 제 회비로 3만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정지출과 변동지출은 다 마무리했고요. 비정기지출로는 경조사나 세금 등이 있는데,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달 편차가 많이 크기도 하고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외하고 말씀을 드릴 거고, 그냥 여기서는 저는 1년에 한 500만 원 정도를 책정하고 별도의 통장을 마련해 놓고 그 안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고정지출과 변동지출은 총 353만 9,055원이 나왔는데요. 실지출은 저희가 열세 비용을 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254만 원 정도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희 2월 가계부 한 달 생활비를 정산을 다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제가 이렇게 가계부를 지금 작성해보니까 매달 거의 쓰는 비용이 비슷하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지금 제주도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식비 부분, 외식비 부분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조금씩 줄여보도록 노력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3인 가계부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